세계적으로.
그렇긴 한데. 네. 아무튼 그러면 한번 뭐 해보시죠.
한번 해볼게요.
네.
어둠이 모든 걸 감춰준다고 생각하나? 그런데 말이야, 그건 대단한 착각.
자, 보시면은 이게 좀 확대된 거잖아요.
네.
가운데 점이 하나 있죠. 신기하게.
저 하얀색 가운데 예, 검은 부위가 있어요.
위에도 이렇게 삐죽하게 튀어나왔고 우측은 상이 선명하죠.
예.
그쪽.
그쵸.
선명하죠.
네.
왼쪽 부분은 흐리죠. 흐리죠.
지나간 흔적 있죠.
네. 이런 건 이제 blurring 생겼다고 하는 건데 네, 흔들려서 찍힌 거예요.
Blurring이요?
빠르게 지나가다 보니까.
그러니까. 네.
그러면 왼쪽에 이 검은 부분은 잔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
보통 저게 검은색 저게 상당히 빠르게 지나가면서 생긴 잔상이라고 하거든요.
자, 그렇죠.
이 앞뒤 프레임에는 제가 없어요. 엄청 빠른 거예요, 제가.
저 정도 크기에 좀 커 보이잖아요. 하늘에 떠 있으면.
뭐 근데 거리를 모르니까.
네. 어쨌든 네, 크겠죠.
크겠죠, 일단.
지금 저렇게 찍혔으니까. 근데 저기서 아까 비행기 설명을 드렸지만 저 멀리서 굉장히 빠른 속도 800km로 날아가도 잔상이 안 생겨요. 저 하늘 멀리 있으면은 잔상이 기록될 수가 없어요. 전투기가 하늘에 날아가는 거를 저기 날아가는 거 찍잖아요. 잔상 안 생겨요. 멀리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가는 것처럼 찍혀요. 그러면 이건 굉장히 가까이 있는 거예요. 렌즈 가까이.
아, 저 잔상이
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
콧솔 솔솔 갑서 옆대래도 베리고 거머 도매 차들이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디 주말씀.
똑같은 샘플들을 다양하게 세상에 이런 일에서 줬어요. 왼쪽에 뭐가 있죠?
저거 너무 생뚱맞게.
합성이 아닙니다. 데이터 분석인데 합성은 아니고요. 이걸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